오산시가 오는 이천삼십오 년 인구 오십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권재 오산시장이 시민들을 만나 향후 오산시의 청사진을 내놨는데요. 베드타운이 아닌 자족도시를 만들고 교통의 요지로 발돋움할 것이라며 자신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오산시 가수동과 가장동 일대 세교 삼 지구입니다. 축구장 오백오십여 개 규모 부지에 앞으로 삼만 천 호의 주택이 공급될 전망입니다. 시민과의 대화에 나선 이권재 오산시장은 앞으로 세교 삼 지구 개발과 함께 인구 오십만 도시로 키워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세교 일, 이 지구와 함께 세교 삼 지구까지 완공되면 오산시에도 백화점과 종합병원을 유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교 삼 지구를 지정해야 이게 아울러서 십오만 명이 되면 대형병원도 들어올라 하고 이마트, 롯데마트 이권재가 들어오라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이익이 돼야, 그죠? 손익 계산을 따져봐서 이익이 되니까 기업이 들어올라 하게 돼 있죠.
주택만 늘어나 베드타운화되는 현상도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세교 삼 지구 인근에 십에서 이십만 평 규모의 산업단지를 조성해 자족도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세교 삼 지구 들어서는데 산업단지 십만 평, 이십만 평 조성하려고 같이 협의하고 있습니다. 한간에 뭐 이권재가 주택만 짓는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시장은 특히 세교 삼 지구 개발 과정에서 GTX-C 유치는 물론이고 케이티엑스 오산역 정차도 성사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엑스는 이미 타당성 조사에서 기준치를 충족했다며 하루 왕복 삼십육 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케이티엑스는 코레일 사장이 허가를 해줘야 된대요. 그래서 코레일 사장을 만나러 갔어요. 저는 한 세 번, 네 번만 쓰게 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시장님 아닙니다. 열여덟 번, 열여덟 번, 서른여섯 번 다 쓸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 시장은 운암뜰 에이아이시티 개발을 통한 이익이 시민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오산도시공사 설립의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